안타까운 일이 발생되었습니다. 사실 이런 문제가 안 생기면 참 좋은데, 우리 환자분 교정 마친 지금 얼마나 됐죠?
팔 년 됐어요.
팔 년 됐는데 지금 뭐 치과를 근데 몇 년 만에 오신 거예요?
교정 끝나고 처음
<laughs> 교정 끝나고 처음 오셨다. 일 년에 몇 번 체크하러 오죠?
일 년에 두 번 오셔야 합니다. 육 개월 단위로.
우리 저희 치과는 교정 마치고 나서 항상 일 년에 두 번은 꼭 방문해라고 추천을 드리는데 팔 년 만에 오신 우리 환자분 치아 상태가 어떻는지 한번 봅시다. 근데 앞에 보기는 크게 나쁘진 않아 보이는데요. 어쨌든 같이 한번 봅시다. 음.
앞에는 배열이 뭐 잘 되어 있는 것 같긴 합니다. 네.
우리 환자분 옛날에 덧니 역술이 심했죠. 아, 처음 사진 좀 보시면은 이야, 덧니 옛날에 상당히 많이 심했네요. 치아 위에 두 개, 밑에 두 개, 네 개를 뽑고 교정했는데 한번 보실래요?
보시면 아래 단니 부분에 잇몸이 많이 내려가 있습니다.
어, 잇몸이 진짜 많이 내려갔다. 이게 왜 이렇게 내려간 거예요?
아마 혀를 내민 습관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.
아, 혀내밀기, 혀내민다고 치아가 이렇게 내려온다, 그죠? 발치는 위에 두 개, 밑에 두 개 해가지고 아주 교정은 잘 되었습니다. 근데 위아래 지금 틀어진 거는 별로 없어요. 지금 사진 보면은 위에하고 아래는 보면은 잘 유지된 것 같이 보이죠? 그런데 이게 아래가 지금 문제가 생겼어요. 아래 악궁 한번 모양을 보세요. 뭔가 모양이 V자 모양처럼 있, 보이죠?
앞니 부분이 통으로 이제 밀려가지고 이렇게 뾰족하게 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. 실제로 유장치를 저희가 만들었긴 했는데 이걸 잘 안 끼다 보니까 이렇게
아, 이게 처음에 만든 유지장치네, 그죠?
네, 유장치 뺐을 때 원래는 이 유장치와 이 앞니가 붙어 있었을 건데 혀로 내민 습관이 있다 보니까
무려 캡이 이래 많아요. 이야, 이게 이래 많이 나왔어요?
네, 여기까지 아래 앞니가 네네네
안에 그냥 술렁술렁 들어가네. 무려 한 사 밀리미터, 오 밀리미터 정도는 밖으로 나온 것 같네요.
네네네 그렇게 통으로 밀리다 보니까 잇몸뼈에서 치아가 벗어나게 돼가지고 이렇게 잇몸도 많이 내려가고 그런 문제가 생겼습니다.
아, 여러분 보십시오. 조금 전에 저희가 안에 트리플렉스라고 고정성 유지장치 그걸 제거를 했거든요. 다 하고 악궁이 상당히 이렇게 좀 V자다, 그죠?
네.
예, 이렇게 치아 교정은 잘 유지되는 것 같은데 뭔가가 앞니가 아래쪽으로 많이 밀려 나와 버렸다, 그죠? 아, 그래서 문제가 생겼네. 우리 환자분 위에 덧니가 많이 심했거든요. 그래서 위에 좀 재발될 걸로 생각했는데 팔 년 만에 끼는 장치인데도 중간에 첫 이, 삼 년은 좀 장치를 환자분이 끼셨대요. 근데 최근에 오시기 몇 년 전에는 통 못 꼈다는데 위에는 별로 문제가 없네요. 그러면은 결국은 이 혀내밀기가 아래쪽 치아에만 영향을 많이 줬다 이 말이네요. 그죠?
네, 맞습니다.
위에는 영향 안 주고 아래만 많이 주죠?
혀의 위치가 원래는 위에 붙어 있어야 하는데 지금 환자분 같은 경우는 혀가 내려가 있고 내민 습관이 있다 보니까
그렇죠. 네. 네네네. 혀 위치가 항상 입 천장 위에 이 소리 내는 요 지점에 혀가 있어야 되는데 이 혀가 아래쪽에 우리 환자분은 내려와 있었네요.
내려가
그 악궁이 지금 보시면은 끝날 때 사진하고 한번 비교해봐요. 아이고, 이거 완전 V자로 바뀌어버렸다, 그죠? 그러면은 이 치석도 지금 보시면 또 얘도 영향을 많이 줬겠다, 그죠?
네,
네, 이거 제거하고 나면 블랙 트라이앵글 또 발생하겠다, 그죠?
맞습니다.
그럼 백 박사님, 이거 이런 경우에는 이제 앞으로 계획은 어때요? 어떻게 우리 환자분 치료를 해야 되죠?
일단 잇몸 관리를 잘하기 위해서 치석을 제거를 해줄 거고요.
그렇죠.
그 다음에 씨티를 찍어가지고 뒤에 치아가 들어갈 수 있는 뼈가 이제 확인을 해야 합니다.
음. 그렇죠. 만약에 뼈가 있다 그러면 이 치아는 어떻게 이게 튀어나온 거를 아, 뼈로 이렇게 좀 뒤로 넣으면 그럼 잇몸이 좀 재생도 되나요?
뒤로 안으로, 뼈 안으로 넣으면 됩니다. 네, 조금 재생될 수 있습니다.
조금 재생도 될 수 있죠. 만약에 재생이 안 되면 어떻게 해야 되죠?
치은 이식술 같은 걸 해볼 수 있습니다. 잇몸.
아직 나이가 젊기 때문에 잇몸 이식 수술도 한번 고려해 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. 그죠?
네, 맞습니다.
힘들게 교정하고 다들 우리 이렇게 바쁘시기 때문에 체크 받으러 잘 안 오시거든요. 혀내밀기 환자들 같은 경우는 요렇게 거 보시면 뾰족한 거, 뭐 굳이 요게 없더라도 정기적으로 여러분들 어쨌든가 치과에는 일 년에 두 번, <laughs> 두 번은 꼭 가셔가지고 교정하시는 환자분들은 스케일링도 하시고 또 치열이 변형되는가를 확인을 해야 됩니다. 그래 해야 관리가 되죠. 일단은 이식 수술 안 하고 이게 치아를 뒤로 넣으면은 교정으로 자연 재생이 된다니까 우리 씨티부터 한번 찍어볼게요.
네.
백 박사님 추천하는 유지관리법은 뭐예요?
일 년에 일단 두 번씩 오셔야 하고요. 어, 오 년 동안은 고정장치랑 뺐다 꼈다 하는 장치 두 개를 쓰는 게 맞고, 오 년 이후에는 교정 후에 생각, 생길 수 있는 재발보다는 어, 혀임이라든지 이런 다른 것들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치주 관리 위해서 고정장치는 떼고 그 다음 뺐다 꼈다 하는 유지장치로 관리를 쭉 해나가는 게 중요합니다. 그리고 최근에는 뷰라라는 장치가 있습니다.
네.
요거 같은 경우는 치아 모든 걸 감싸고 있기 때문에 좀 더 유지를 잘 할 수 있는 효과가 있어가지고 요것도 함께 사용해 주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